43번 위에 있는 애는 인수분해가 돼서 너무 쉽게 그냥 이렇게, 그리고 요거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사이값 5하고 2의 사이값 나오는 걸 알았어. 근데 여기 밑에 있는 애 얘가 이제 우리한테는 괴롭힘을 주는 거거든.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를 우리는 절대, 이거는 지금 위에 있는 1341번하고 다른 이유가 1341번은 절대값 바깥에 있는 애가 그냥 상수야. 근데 1343번은 절대값 바깥에 x가 존재한다고. 이럴 때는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돼. 1번 얘가 양수일 때, 2번 x제곱 마이너스 4가 음수일 때, 이렇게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자, 그럼 얘는 뭐야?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해서 크니까 2보다 크거나 또는 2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돼. 자, 그럼 무슨 얘기냐면 얘는 또 뭐야? 사이값. 지금 인수분해는 똑같잖아. 마이너스 2하고 2. 그러니까 x의 범위가 2하고 마이너스 2 사이에 올 때랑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1번처럼 오게 되면 절대값이 양수니까 그냥 플러스로 나오는 거야. 이렇게 플러스로. 1번 조건에서는 플러스로 나와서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고 4, 1 이렇게 하니까 이건 뭐야? 사이값 되잖아. 이렇게 마이너스 1하고 4하고 사이값이야. 근데 기본 조건이 있었어. 2보다 또는 마이너스 2보다 작아. 그럼 공통은 이쪽이네. 그래서 1번에서 나온 조건은 요거 또는 2번 이제 문제를 또 풀어야 되거든. 2번. 2번 조건은 지금 x제곱 마이너스 4가 음수로 나올 이야기니까 절대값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렇게 바꾸고, 그 다음에 3x를 넘기면 그럼 플러스 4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또 큰큰 짝짝이네. 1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4보다는 작은데 기본 조건이 뭐였어 아까? 기본 조건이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 오게끔 했단 말이야. 이렇게 2하고 마이너스 2. 그러면 여기, 그래서 여기서 얻은 조건은, 얻어낸 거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아. 그러면 2번에서 결국은 우리가 찾은 조건은 얘랑 얘 또는 이니까 같이 그려줘야 된다고. 그럼 최종 어떻게 돼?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아요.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그리고 2보다 작아요. 그 다음에 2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또는 이어서 그러면 우리가 밑에 있는 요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부등식은 범위가 결국은 x가 1 이상 4 이하 이렇게 됐다고. 그러면 얘를 아까 구한 거에다가 동시 만족하는 애 찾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그리면, 아이고, 2하고 4를 같이 그리면 여기 사이에 들어오는 이야기지. 그래서 x의 범위가 2하고 4 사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정수 x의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2, 3, 4 더하면 9, 2 더하기 4 하면 6, 2 더하기 3 더하기 4 하면 그래서 9가 되겠네.